자, 안녕하세요. 과자쿠키입니다. 네. 이어서 찍겠습니다. 아, 텍스처 팩 원래대로 돌아왔, 뭐야 이거. 아, 네, 통합 모드 적용했고요. 기본적인 모드는 다 있던데. 그러면 서버 날기도 있겠네. 그래, 이거야. 밤이네? 뭐 어떡하나. 양들을 잡으러. 푸. 날 못 맞히다니. 명사수들이 아닌가 보군.
저 동생 여자야?
뭐야.
응?
저, 양아?
아니, 머리 같은데?
양아? 오, 저거, 이거, 우와, 명사수인데?
여자애 남자야?
명사수들이야. 터지지, 그냥. 오오오, 명사수야. 아, 집으로 들어갑시다. 양털 하나만 더 구하자. 됐다. 오, 너가 내 생명의 은인이야. 아, 갑시다. 후, 다행이야. 이렇게 어두운 날에, 어? 안 돼. 낮이 되고 있어. 이러면 내가 헛수고한 의미가. 집 어디임? 내 집 어디임? 집. 에라 모르겠다. 아, 그냥 플레이하죠. 우와. 호. 뭐야, 이거. 무슨 모드임? 뭐, 통합 모드긴 한데. 당연한 말이고, 그건. 우와. 안녕? 아주 좋소. 아주 좋소. 통합 모드가 되다니, 이게. 비주얼 짱. 아.
워프. 안녕? 나에게 식량이 되는 것이 스켈레톤에게 화살을 맞는 것보단 100배는 나을 거야. 야. Oh yeah. Oh yeah. 지금 난 소고기 필요하거든, 지금? 그래도 너네들도 괜찮다. 낙하 데미지 없는 모드인가, 이거? 그건 잘 모르겠고. 가자. 운지. 운지. 역시 그냥 포켓에디션은 그냥 심플크래프트, 그냥 평소 텍스처로 쓰고 일단 집까지만 돌아갑시다. 이걸 써서. 통화 모드는 따로 찍어야 되겠네요. 이렇게 쉽게 슬슬 끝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야 저긴. 왜 다 테러 당했어 동물들한테? 우리 집이 어디였? 우리 집이 어딘지 아세요? 어딘가요? 안 돼. 이럴 수가? 우리 집? 뭐야, 우리 집. 아, 저기 있다. 아, 진짜. 에휴. 그래, 이거야. 오, 너무 빨라. 난 역시 초능력자였어. 이거 슈퍼점프 모드일 텐데. 슈퍼런 모드도 깔려있고. 슈퍼점프 모드라면, 달려가지고 점프! 점프! 어? 점프 속도는 그대로인 것 같은데? 이제 다시 기존 텍스처로, 잠시만요. 네. 제가 자주 쓰는 그 텍스처 팩으로 원래 바꿨고요. 아, 뭔가 적응이 안 된다. 아까 전에 엄청 달라. 하, 엄청 다르네, 이거. 달라도 너무 다른데. 어우. 아까 전에 그 감이 전혀 가시지 않아. 아까 전에 왜 통합 모드로 바꿨는지는 내가, 힘들어서, 내가 힘들어서 그렇다고 말할 수가 없어. 아, fancy 그래픽. 네. 어호. 오, 쿨. 예. 오, 예. 그냥, 파 내려가다 보면 가끔씩 조만간 희망이 우리 편이 되어줄 겁니다. 하프라이프.
조선의 궁궐에 당도한 걸 환영하오. 낯선이요. 난 백성들을 굽어살피는 깨우친 임금 세종이요. 어헝 헝헝헝헝 어헝헝헝 헝헝헝 어헝헝헝 헝헝헝헝 어헝헝헝 어헝헝헝헝 어헝헝 어헝헝헝헝헝. 이럴 수가. 여기 왜 돌이지? 아, 배고프다. 어? 석탄이 없네? 내일 이치 6월. 좀 데펴봐. 이럴 수가. 잠시만요. 화질 잡는 중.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 아바바바바바바바바바. 그래, 아름다워라 이 구름들이여. 역시 이 텍스처를 쓰니 마음에 드는구먼. 마지막 희망을 내가 태워버렸지롱. 내 통합 모드로 실험할 것이 있어서 통합 모드로 실험도 내게 식량이 되어주겠니? 고마워. 뒤치. 뒤로 때려서 뒤로 잡는다. 아까의 그 공중부양 그 기운이 가시지 않는다. 아, 그 기운이 다시 오실 것 같아. 떼끼. 쌀국수 뚝뚝뚝뚝 뚝배기. 그 기분이 가시지 않아. 어헝헝헝 헝헝헝헝 어헝헝헝헝헝헝헝 헝헝헝헝헝헝 헝헝헝헝 어헝헝헝 헝헝헝 어헝헝헝 헝헝헝헝 어헝헝헝. 난 철 캐는 게 목표인데 달릴 수도 없고 이거. 달릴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빠빠빠빠빠빠 빠바바 빠바빠빠빠빠빠바. 그 만두님이 언젠진 모르겠지만 우리 집이 어디지? 어디였더라? 아, 저희 근처야. 네, 만두님이 조만간 언젠진 모르겠지만 조만간 함정라이더로 복귀하실 것 같습니다. 조만간이에요. 어헝헝헝 헝헝 어헝헝헝헝헝헝헝 어헝헝헝 헝헝헝헝헝 어헝헝헝 어헝헝헝. 아주 좋소. 조선의 궁궐에 당도하신 걸 환영하오. 난 깨우침 임금 세종이요.
아, 맛있쩡. 맛있쩡. 그 뭐였지? 세상에서, 창고. 아, 창고 필요 없다. 그래. 올라갈 수 있나? 네, 저도 신전. 됐다. 세상에서, 가장 공포를 많이 느낀다는 11m 모형탑 문지훈련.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으아! 네! 이렇게 힘들 줄이야. 11m 모형탑 문지. 세상에서 가장 공포를 많이 느낀다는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 차 내 거 기자. 아야, 아파. 아하하하하, 이럴 수가. 아하하하. 앙항항, 아항항항, 아항항항, 아항항항. 뭐야, 이거? 갑바 색깔이 왜 이래? 아, 어떡해. 코리언에어. 네, 지금까지 과자 쿠키였습니다. 뿅.